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지금 역사의 변곡점을 목격하고 계십니다. 오랫동안 리플을 짓눌렀던 거대한 족쇄가 마침내 풀리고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미래를 바꿀 거대한 폭발이 시작되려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하나의 자산 가격이 오르는 문제가 아닙니다. 새로운 시대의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어쩌면 우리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기회의 문이 열렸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리플 XRP입니다. 지금까지 리플은 정말 길고 긴 어둠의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규제의 족쇄는 풀렸고 글로벌 금융기관들은 리플의 기술력과 잠재력을 인정하며 앞다투어 손을 내밀고 있습니다. 웹3이라는 거대한 패러다임 전환 속에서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미래 결제 인프라의 심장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직 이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고 있을 때 바로 지금이 우리가 모든 것을 집중해야 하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역사적인 저평가 구간을 지나 폭발적인 성장을 앞둔 지금, 우리는 금융혁명의 최전선에 서 있는 것입니다. 최근 시장을 떠들썩하게 했던 소식이 하나 있었죠. 바로 리플 현물 ETF가 승인되었다는 뉴스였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정확히는 렉스쉐어즈 오스프리 펀드라는 상품이 승인된 것인데, 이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현물 ETF와는 구조가 조금 다릅니다. 블룸버그의 저명한 ETF 전문가 에릭 발추나스도 지적했듯이 이 상품은 XRP 현물을 100% 직접 보유하는 방식이 아니라 파생 상품을 통해 XRP 가격에 노출되는 일종의 우회적인 상품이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의 기대만큼 가격이 폭발적으로 반응하지 않았던 겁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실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리플 현물 ETF라는 주제가 이제 수면 위로 떠올랐고 거대 자본이 들어올 수 있는 첫 번째 물꼬가 터졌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현물 ETF는 언제쯤 나올까요? 저는 감히 올해 안에 승부수가 결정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자산운용사들이 XRP 현물 ETF 신청서를 제출하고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블랙록의 움직임입니다. 블랙록은 아직 공식적으로 신청서를 내진 않았지만 오는 11월 뉴욕에서 열리는 리플의 가장 큰 연례 행사인 스웰에 블랙록의 디지털 자산 총괄 임원이 직접 참석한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물밑에서는 이미 두 거인 사이에 깊은 교감이 오가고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금융 예측 플랫폼인 폴리마켓에서는 올해 안에 XRP 현물 ETF가 승인될 확률을 90% 이상으로 점치고 있습니다. 모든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을 향해 맞춰지고 있는 거죠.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점에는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지긋지긋했던 소송의 마무리가 있습니다. 정말 길고 긴 싸움이었죠. 이 소송 하나 때문에 리플은 수년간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작년 7월 법원은 역사적인 판결을 내립니다. 바로 거래소를 통해 일반 투자자들이 거래하는 XRP는 증권이 아니라고 명확하게 선을 그어준 겁니다. 물론 기관 투자자에게 직접 판매한 일부 물량에 대해서는 증권성이 인정되어 벌금을 내고 합의했지만, 이것은 오히려 리플에게 씌워졌던 가장 큰 족쇄, 즉 규제 불확실성이라는 리스크를 완전히 해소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리플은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에서 그 어떤 암호화폐보다도 명확한 법적 지위를 확보하게 된 것이고, 이는 기관 자금이 망설임 없이 들어올 수 있는 고속도로를 닦아놓은 것과 같습니다. 리플 자체의 호재뿐만 아니라 거시 경제 환경 역시 리플에게 압도적으로 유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연준이 드디어 금리 인하의 첫 발을 뗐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금리가 조금 내려가는 수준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난 몇 년간 시장을 짓눌렀던 양적 긴축의 시대가 끝나고 다시 시장에 돈이 풀리는 유동성 파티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라는 거죠. 역사적으로 글로벌 유동성, 즉 A2 통화량이 증가하는 시기에는 그 돈이 어디로든 흘러가게 되어 있고 가장 폭발적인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암호화폐 시장으로 막대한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이 먼저 상승하고 난 뒤 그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넘어오는 alt 시즌이 시작되면 리플과 같이 명확한 호재를 가진 자산은 그야말로 날개를 달게 될 겁니다. 이렇게 좋은 소식이 많은데 왜 가격은 아직 제자리인가요? 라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당연합니다. 너무나 오랜 시간 동안 눌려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바로 그 점 때문에 리플이 아직도 엄청난 저평가 국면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리플은 아직 2017-18년에 역사적 최고점조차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이건 반대로 말하면 앞으로 올라갈 공간이 그 어떤 자산보다도 많이 남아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앞으로 터져나올 추가 금리 인하, 글로벌 유동성 확대, 그리고 현물 ETF 승인이라는 강력한 한방, 여기에 더해질 수많은 파생상품 출시까지 이 모든 에너지가 응축되었다가 폭발하는 순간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11월 22일로 예정된 국제금융통신망 스위프트의 ISO 2022 완전 전환은 리플의 가치를 근본적으로 바꿔놓을 결정적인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가격은 지지부진해 보일지 몰라도 물밑에서는 이미 거대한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로 기관 투자자들의 조용한 매집입니다. 이전까지 기관들은 비트코인만을 안전자산처럼 사들였지만 이제는 소위 디지털 자산 treasury 전략을 통해 이더리움, 솔라나, 그리고 바로 리플 같은 유망 알트코인을 포트폴리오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위버스 인터내셔널, 싱가포르의 트라이던트, 영국의 비보파워 같은 나스닥 상장사들이 이미 공격적으로 XRP를 모아가고 있고요. on-chain 데이터를 들여다봐도 1억 개에서 10억 개 이상의 XRP를 보유한 거대 고래 지갑들은 최근 하락장에서도 전혀 물량을 털지 않고 오히려 꾸준히 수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들이 왜 지금 XRP를 사 모으고 있을까요? 답은 명확합니다. 우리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를 가진 그들은 곧 다가올 미래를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플의 진정한 가치는 차트가 아니라 현실 세계에서의 쓰임새, 즉 펀더멘탈에서 나옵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의 움직임은 정말 놀라울 정도인데요. 일본의 금융대기업 SBI그룹은 신규 예금 계좌를 개설하면 XRP를 리워드로 주는 파격적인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일본의 국민 코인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거죠. 중국의 물류 플랫폼 링크로지스는 XRP 레저를 통해 국경 간 송금 결제를 혁신하겠다고 발표했고, 싱가포르 최대 은행인 DBS는 미국의 프랭클린 템플턴과 함께 리플의 기술을 이용한 채권 거래까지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건 더 이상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본, 중국, 싱가포르 등 아시아 금융 허브들이 리플을 중심으로 뭉치고 있고, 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미래 화폐의 종착역은 결국 각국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 즉 CBDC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국제결제은행 BIS나 국제통화기금 IMF 같은 세계 최고 금융기구들이 이미 그렇게 방향을 정했기 때문이죠. 최근 미국에서 anti-CBDC 법안이 통과되면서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했지만 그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핵심이 보입니다. 연준이 직접 CBDC를 만드는 것은 금지하지만 규제를 충족하는 민간 기업의 CBDC 플랫폼은 채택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둔 겁니다. 그렇다면 그 플랫폼을 제공할 가장 유력한 후보는 누구일까요? 이미 2년 전부터 30개가 넘는 국가의 중앙은행들과 CBDC 파일럿 테스트를 진행해온 리플 외에는 대안이 없습니다. 리플은 처음부터 중앙은행들의 파트너가 되기 위해 설계된 프로젝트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리플은 CBDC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서도 게임 체인저가 되려 하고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 LLUSD를 통해서인데요. 기존의 1위 스테이블 코인인 테더는 준비금 문제로 항상 규제의 표적이 되어 왔지만 RLUSD는 시작부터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승인을 받는 등 완벽한 규제 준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리플은 미국 연준의 마스터 계좌와 은행 인가까지 신청한 상태입니다. 만약 이게 승인된다면 RLUSD는 사실상 연준이 직접 관리하는 디지털 달러나 마찬가지의 지위를 갖게 됩니다. 이미 공신력 있는 신용평가사로부터 A등급을 받으며 기관들 사이에서 가장 신뢰받는 스테이블 코인으로 낙점된 LLUSD는 앞으로 기존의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빠르게 잠식해 나갈 것입니다. 리플의 궁극적인 목표는 명확합니다. 하루에도 수조 달러가 오가는 전 세계 국제 송금망 스위프트를 대체하는 것입니다. 낡고 비효율적인 스위프트 1.5 시스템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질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대안으로 떠오르는 스위프트 2.5의 핵심 기술 표준이 바로 ISO 2022인데 놀랍게도 이 시스템 안에 리플 네트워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11월 22일이 바로 이 새로운 표준이 완전히 도입되는 날입니다. 리플 네트워크를 통한 결제가 일어날 때마다 XRP가 소량 소각되는 메커니즘을 고려하면 앞으로 스위프트 망을 통한 거래가 늘어날수록 XRP의 가치는 공급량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것이 바로 리플이 가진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많은 분들이 리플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비교하며 경쟁 상대로 생각하지만 이건 완전히 잘못된 접근입니다. 이들은 서로 경쟁하는 관계가 아니라 각자 맡은 역할이 다른 일종의 팀이라고 봐야 합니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 가치 저장의 역할을 한다면 이더리움은 smart contract 플랫폼으로서 탈중앙 금융 생태계의 기반이 됩니다. 그리고 리플은 그 어떤 코인도 넘볼 수 없는 국제 송금 및 결제라는 압도적인 유틸리티, 즉 쓰임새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은 스탠더드 커스터디라는 회사를 인수하며 연준 마스터 계좌를 신청하는 등 아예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로 직접 들어가려 하고 있습니다. 이건 다른 암호화폐들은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리플만이 가능한 독보적인 행보입니다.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최근 충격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XRP 현물 ETF는 시간 문제이며 결국 백악관이 XRP를 준비 자산으로 채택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과연 허황된 주장일까요? 얼마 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함께 솔라나, 그리고 XRP를 포함한 5가지 암호화폐를 미국의 준비 자산으로 비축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미국의 정치 지형이 어떻게 바뀌든 이제 암호화폐를 국가 차원의 자산으로 인정하려는 움직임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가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국제송금과 CBDC라는 명확한 쓰임새를 가진 XRP가 자리 잡게 될 것이라는 것은 너무나 합리적인 예측입니다. XRP는 이제 단순한 투자 자산을 넘어 국가 간의 통화패권 전쟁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전략 자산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우리는 무엇을 주목해야 할까요? 단기적으로는 역시 XRP 현물 ETF의 승인 여부입니다. 빠르면 올해 안에, 늦어도 내년 첫 분기 안에는 결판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ETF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진짜 게임은 그 이후에 시작되죠. 전통 금융시장과의 본격적인 연계, 예를 들어 repo 시장이나 머니마켓 펀드를 토큰화하는 과정에서 리플의 기술이 쓰이는 순간, 그리고 마침내 스위프트의 ISO 2022가 완전히 채택되어 우리가 아는 시중은행에서 XRP를 활용하니 송금 효율성이 극대화되었다는 뉴스가 나오는 순간, 리플의 가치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폭발하게 될 겁니다. 가끔 이렇게 엄청난 호재들이 쏟아지는데도 왜 가격은 더디냐며 조급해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의 암호화폐 시장 전체 시가총액은 앞으로 다가올 토큰화 시대, 즉 모든 실물 자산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오는 시대에 비하면 그야말로 먼지처럼 작은 수준입니다. 우리는 최소 5년, 10년을 내다보는 긴 안목으로 마치 내 자식에게 위대한 유산을 물려준다는 마음으로 이 거대한 흐름에 동참해야 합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예언했듯 만약 2030년까지 리플이 스위프트 송금 시장의 14%만 차지하게 된다면 XRP의 가격은 100달러, 200달러 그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지금의 지루한 시간은 다가올 리플 빅뱅을 위한 마지막 에너지 응축 과정일 뿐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마지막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어떻게 자산을 불려나가야 할지에 대한 큰 그림을 그리고 계셨을 겁니다. 하지만 투자의 진짜 게임은 차트 몇 번 보고 뉴스 몇 줄 훑는다고 이길 수 있는 만만한 싸움이 절대 아니죠. 네, 여러분도 뼈저리게 느끼고 계실 겁니다. 성공적인 투자라는 게 얼마나 냉정하고 철저한 판단이 필요한 영역인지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홀로 외롭게 고군분투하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무료 소통방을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혼자서 외롭게 싸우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죠. 정보의 불균형을 해소하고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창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통방에선 대체 뭘 얻어가실 수 있느냐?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핵심 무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투자의 생명인 속도입니다. 시장의 판도를 뒤바꿀 핵심 정보들을 그 누구보다 빠르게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게 될 겁니다. 둘째, 저의 관점입니다. 제가 직접 차트를 보면서 분석하는 기술적 인사이트를 전부 나눠드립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결정적인 기회입니다. 저는 늘 XRP의 가능성을 외치지만 단 하나의 코인에 모든 것을 거는 투자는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XRP를 넘어 여러분께 엄청난 수익을 안겨줄 숨겨진 보석 같은 종목들까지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10%, 30% 수익에 만족하고 있을 때 우리는 2배, 3배, 크게는 10배 이상의 압도적인 결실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리스크는 현명하게 분산하고 아직 시장이 가치를 알아보지 못한 곳에 투자해야만 이런 폭발적인 성장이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평범한 수준을 넘어 퀀텀 점프를 하는 경험을 반드시 하게 되실 겁니다. 그럼 이 소중한 기회를 잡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바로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적는 칸이 나올 텐데 그 양식을 빠짐없이 채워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참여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어떤 금전 요구도 없는 100% 무료로 진행되니까요. 조금도 부담 갖지 말고 참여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연락처를 잘못 적으시면 제가 안내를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으니 제출 전에 꼭 다시 한 번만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제 정말 선택의 시간입니다. 지금 행동하느냐 아니면 또다시 놓치고 한숨만 쉬느냐. 몇 달 뒤 누군가는 환호성을 지르고 누군가는 땅을 치며 후회할 겁니다. 여러분은 부디 환호하는 쪽에 서시길 바랍니다. 기회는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정상에서 웃는 얼굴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